사우디 홀린 손흥민 환상 플레이. 클린스만 첫승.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마침내 한국 대표팀 사령탑 부임 후 첫 승을 따냈다. 이날 한국의 최전방 투톱을 맡은 손흥민과 조규성의 한 발 더 뛰는 정신 이 클린스만호의 첫 승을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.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한국 남자축구 대표팀은 십삼 일 이하 한국 시각 오전 한 시 삼십 분 영국 뉴캐슬 어폰타인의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서 열린 사우디와 구월 A매치 두 번째 평가전에서 일에서 영으로 승리했다. 지난 이월 클린스만호 출범 후 육 경기 만에 거둔 첫 승이다. 경기 초반 숱한 위기를 넘긴 한국이 행운의 선제골을 터뜨렸다. 전반 삼십이 분 손흥민이 사우디 박스 앞에서 이재성의 패스를 흘린 것을 황인범이 넘어지면서 박스 안으로 연결했다. 이 패스가 사우디 수비수를 맞고 높이 뜬 것을 조규성이 빠르게 달려들어 헤딩슛으로 골문 왼쪽 구석에 찔러 넣었다. 한국의 일에서 영 리드. 한국이 이 골을 끝까지 지켜 클린스만 체제에서의 첫 승을 신고했다. 이날 승리에서 가장 돋보이는 선수는 손흥민과 조규성이었다. 최전방 투톱으로 나선 두 선수는 적극적인 압박과 쇄도, 슈팅으로 한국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었다. 한국이 경기 초반 사우디의 전방 압박에 고전하며 실점 위기를 간신히 넘길 때 손흥민의 움직임이 한 줄기 빛으로 떠올랐다. 전반 십이 분 상대 박스 앞에서 왼발 감아차기 중거리 슛으로 시동을 건 손흥민은 전반 이십이 분에는 박스 안 오른쪽 침투 후 크로스를 올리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상대 골문을 공략했다. 전반 이십오 분 다시 한번 왼발 슈팅으로 상대를 위협한 손흥민은 일에서 영으로 앞선 전반 삼십오 분 적극적인 침투로 페널티킥 기회를 얻는 듯했다. 하지만 공이 빠진 뒤 손흥민이 사우디 박스 안에서 상대 수비의 태클에 명백히 걸려 넘어졌음에도 주심이 피케이를 선언하지 않으며 아쉬움을 삼켰다. 그래도 손흥민의 존재와 움직임이 사우디에 엄청난 위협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장면이었다. 손흥민과 함께 전방에 나선 조규성도 적극적인 움직임으로 기회를 창출하고 득점을 만들었다. 선제골 당시 상대 수비를 맞고 박스 안에 높게 뜬 공을 먼저 포착하고 빠르게 달려가 득점으로 연결했다. 손흥민이 박스 안에서 피케이 기회를 잡을 뻔했던 상황도 조규성이 상대 수비의 패스 미스를 압박으로 따내 만들어낸 것이었다. 물론 한국의 선제골은 어느 정도 운이 따랐다고도 볼 수 있다. 하지만 손흥민과 조규성이 보여준 적극적인 모습이 이날 한국 공격에 활기를 불어넣은 것은 부정할 수 없다. 이. 손흥민 생각했지만 그럼 누굴 빼? 전 토트넘 감독, 현재 단 한 명의 토트넘 선수도 아스널 베스트 십일에 못 들어.
전 토트넘 감독이 손흥민을 비롯해 토트넘 선수 중 그 누구도 아스널 베스트 십일에 들지 못한다고 주장했다. 셔우드 전 토트넘 임시감독은 최근 티피태피 풋볼 팟캐스트에 출연해 현재 토트넘과 아스널의 클래스 격차가 너무 커서 토트넘 선수 중 단 한 명도 아스널의 선발 십일에 들어갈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. 셔우드는 현재 토트넘 선수 중 눈에 띄는 사람은 없다. 비카리오? 그에 대해 충분히 알지 못해서 잘 모르겠다. 하지만 그는 아주 잘 시작했다. 고 했다. 이어 손흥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럼 누굴 빼야 하나? 사카? 마르티넬리? 외데고르는 아스널에 있어야 한다. 라고 덧붙였다. 아스널 공격진이 너무 잘하고 있어 손흥민이 비집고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다. 아스널은 올 시즌 사 승 일 무로 토트넘과 승점이 같다. 특히 홈에서 매우 강한 면을 보이고 있다. 일각에서는 올 시즌 역시 아스널이 맨체스터 시티의 독주를 견제할 수 있는 팀으로 평가하고 있다. 삼. 김 떠나고 흔들리는 나폴리, 에이스가 감독 향해 불만 표시. 지난 시즌 세리에 A 챔피언으로 등극한 나폴리의 이번 시즌 초반 행보가 심상치 않다. 김민재, 이십육 바이에른 뮌헨, 가 떠나고 수비가 불안하더니 이번엔 에이스 흐비차 크바라츠헬리아, 이십이, 가 뤼디 가르시아, 오십구 프랑스, 감독에게 불만 섞인 제스처를 보였다. 개막 이 연승으로 우승팀의 면모를 과시한 나폴리는 최근 이 경기 일 무 일 패로 부진에 빠졌다. 안방에서 라치오에 일에서 이로 패한 가운데 A매치 휴식기가 끝나고 펼쳐진 제노아전은 이에서 이로 비겼다. 제노아전 경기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았는데 더욱 우려스러운 상황이 발생했다. 사십사 분 가르시아 감독은 크바라츠헬리아를 빼고 알레시오 제르빈, 이십사를 투입했다. 경기를 마치게 된 크바라츠헬리아는 불만스러운 표정으로 벤치를 바라보며 손가락을 모으고 흔들었다. 해당 제스처는 이탈리아 내에서 불만을 보일 때 하는 대표적인 제스처다. 한 골이 급한 상황에서 수비 자원이 아닌 자신이 교체 대상이 되자 크바라츠헬리아는 가르시아 감독의 선택을 이해하지 못했다. 교체 투입된 제르빈은 터치 삼 회만 기록할 뿐 어떠한 영향력 없이 경기를 마쳤다. 슈팅 사 회, 드리블 성공 일 회 등 공격진 중 가장 활발했던 크바라츠헬리아의 존재감을 대체하지 못했다. 나폴리는 추가 득점에 실패하며 제노아 원정에서 승점 일 점만 획득했다. 이탈리아 축구 소식에 정통한 알프레도 페둘라 기자는 십칠 일 한국 시간 소셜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전세계 누구도 크바라츠헬리아를 제르빈으로 교체하지 않는다 고 가르시아 감독을 강하게 비판했다.
페둘라 기자는 이 밖에도 가르시아 감독의 빅터 오시멘, 이십사, 활용법, 전술 등을 지적했다. 나폴리는 지난 시즌 루치아노 스팔레티, 육십사 이탈리아, 감독 체제에서 삼십삼 년 만에 세리에 A 우승을 차지했다. 스팔레티 감독의 뛰어난 지략과 예상치 못한 선수들의 성장이 어우러져 세리에 A를 평정했다. 그러나 스팔레티 감독은 시즌 종료 후 아우렐리오 데 라우렌티스, 칠십사 이탈리아, 구단주와 재계약 문제로 인해 팀을 떠났다. 수비의 핵심인 김민재도 바이에른 뮌헨으로 향하면서 나폴리는 변화가 불가피했다. 엘오에스씨 릴, 에이에스 로마, 올랭피크 리옹 등을 이끈 가르시아 감독이 새 사령탑으로 임명됐지만 시즌 초반 팀 분위기가 흔들리고 있다. 삼. 시즌 도중에 왔는데 전설의 무패 투수 탄생하나. 구 승이나 하고도 아직 패배가 없다. 단 한 번도 지지 않는 전설의 무패 투수가 탄생할 것인가. 시즌 도중에 합류하고도 패배 없이 페넌트레이스를 끝낼 기세다. 벌써 아홉 번째 승리를 챙긴 에이스. 바로 그 주인공은 케이티 위즈의 윌리엄 쿠에바스, 삼십삼, 다. 쿠에바스는 전날 십칠 일 오후 두 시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진 한화 이글스와 이천이십삼 신한은행 에스오엘 케이비오 리그 원정 경기 더블헤더 일 차전에서 무실점 호투를 펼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. 이날 쿠에바스는 칠 이닝 구십사 구 동안 칠 피안타 오 탈삼진 투볼넷 무실점 역투를 펼치며 시즌 아홉 번째 승리를 거머쥐었다. 쿠에바스는 올 시즌 십오 경기의 선발 등판에 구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육이 엄청난 성적을 내고 있다. 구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하면서 팔십육 피안타, 삼 피홈런, 이십구 실점, 이십구 자책을 기록 중이다. 특히 칠십구 개의 삼진을 뽑아내는 동안 볼넷은 열여덟 개에 불과하다. 윕, 이닝당 출루 허용률 일 점 일사, 피안타율은 영 점 이사팔, 퀄리티 스타트, 선발 육 이닝 삼 자책 이하, 투구는 열한 차례에 달한다. 쿠에바스는 올 시즌 도중 케이티와 다시 인연을 맺은 외국인 투수다. 이천십구 년 처음 케이비오 리그 무대를 밟은 뒤 지난해까지 케이티에서 네 시즌 팔십이 경기 동안 삼십삼 승 이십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팔구를 마크했다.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두 자릿수 승리를 챙기며 늘 자기의 역할을 해냈다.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성 라이온즈와 정규 시즌 일 위 결정전, 타이브레이커의 선발 등판. 칠 이닝 일 피안타 팔 탈삼진 삼 볼넷 무실점 역투를 펼친 뒤 포효하는 장면은 많은 야구팬들의 가슴속에 남아있다.
이후 쿠에바스는 지난 시즌 이 경기에 나서 일 승만 거둔 뒤 부상으로 팀을 떠났다. 하지만 올 시즌 케이티 위즈의 새 외인 보 슐서가 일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육이로 부진했고, 이에 케이티 프런트는 쿠에바스를 재영입했다. 결과적으로 이는 신의 한 수가 됐다. 이날도 쿠에바스의 구위가 빛났다. 올 시즌 쿠에바스는 특히 한화에 강했다. 이날 경기까지 포함해 삼 경기서 삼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영 점 사삼을 찍고 있다. 이십일 이닝 동안 십오 피안타 투볼넷 이십사 탈삼진을 기록했으며 실점은 단 일 점에 불과하다. 가히 한화 킬러라 할 만한 피칭이었다. 일 회에는 이 사 후 노시환에게 내야 안타를 내줬으나 채은성을 우익수 뜬공으로 잡아냈다. 이어 삼 회 이 사까지 육 타자 연속 범타 처리한 뒤 문현빈에게 우중간 이 루타를 내줬으나 윌리엄스를 이 루 땅볼로 유도했다. 사 회에는 이 사 후 안타와 볼넷으로 일, 이 루 위기를 맞이했으나 권광민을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웠다. 오 회에는 일 사 후 이도윤에게 중전 안타를 내줬으나 후속 두 타자를 범타 처리했다. 육 회에도 일 사 후 채은성에게 우중간 안타를 얻어맞은 뒤 이 사 후 김태연에게 볼넷을 던졌으나 대타 장진혁을 우익수 뜬공으로 아웃시켰다. 칠 회엔 이 사 후 문현빈과 윌리엄스에게 연속 안타를 내주며 일, 삼 루 최대 위기에 몰렸으나 노시환을 투수 앞 땅볼로 잡아내며 이날 자신의 임무를 완수했다. 결국 케이티는 팔 회부터 이상동이 이 이닝을 책임진 끝에 칠에서 영 완승을 거뒀고 여세를 몰아 케이티는 더블헤더 이 차전에서도 승리했다. 경기 후 쿠에바스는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타자와 승부하려고 했던 것이 효과적이었다. 의도적이지는 않았지만 더블헤더라 내가 최대한 마운드에서 오랫동안 이닝을 책임지면서 불펜진에 힘을 주고 싶었다. 하지만 한화 김태연 타자에게 볼넷을 두 개나 허용했다. 일 이닝을 더 책임질 수 있었는데 그 두 개의 볼넷 때문에 그렇지 못한 것 같아 개인적으로 미안하고 아쉽다 고 말했다. 이어 나뿐만 아니라 선수단 모두 개인 기록보다 팀이 더 높은 순위로 가을 야구에 가는 것만 생각 중이다. 지금 당장 팀 승리에 집중하면 십 승 등 개인 기록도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한다. 또 마지막 순간 타구에 맞은 것에 대해 걱정해주셨는데 상태를 지켜봐야겠지만 지금은 괜찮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 며 인사했다. 쿠에바스는 이제 사 일 휴식 후 오는 이십이 일 광주 기아전에 출격할 예정이다. 과연 올 시즌에도 두 자릿수 승수를 챙기며 또 한 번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인가.